안녕하세요. 화천용호리 펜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서 화천읍까지 한번 가보려고 해요. 사실은 화천읍 이외에 있는 농협에 가서 개밥하고 닭 사료를 사러 가는데, 내년 일월부터 있을 산천어 축제 기간에 오실 손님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담아보기로 했습니다. 어, 보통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오늘 카메라를 손으로 들고 제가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도 있어요. 저희 집 앞골목에서 나왔고요. 저희 여기가 화천군 간동면 용호리 사 반입니다. 저희 용호리에는 반이 네 개가 있고요. 제가 속한 곳은 이 큰 도로, 여기에서 뒤로 가면은 제삼 대대 칠공이 특전대라고 아마 우리나라에서 꽤 유명한 특전부대라고 하시더라고요. 가끔 동문들도 저희 집에 와가지고 모임을 하고 그렇습니다. 어, 부대까지 이어지는 길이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춘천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면은, 어, 이제 화천읍으로 갑니다. 저희는 화천읍 예정지에서 저희 집 앞을 거쳐서 <coughs> 화천군 읍이죠. 군에서 제일 큰 도시는 어, 읍으로 가는 길목입니다. 벌써 저도 여기 처음 온 지가 육 년이 넘었고요. 제가 저희 농장의 공식 주인이 된 거는 사 년이 됐고요. 그 사이에 뭐 어느 인생이든지 인생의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겠죠. 지금은 저희 마을이에요. 저쪽에 교회 보이죠? 산호교회. 시골은 늘 이렇게 정겨워요. 지금 이 길이 화천역에서, 화천역이죠. 앞으로 한 육 년 있다가 세워질, 어, 동서 고속철도라고 그러죠. 거기에서 화천군 읍내, 산천어 축제가 읍내에서 열리거든요. 거기까지 가는 길입니다. 가다가 보면은 여러분들 최근에 여기 이 집 최근에 팔렸고요. 귀, 귀촌, 귀촌하러 오셨다가 건강이 안 좋으셔서 매물로 나왔는데 집터가 팔렸고, 어, 가시다가, 가다가 보면은 그 공사장들이 많이 보일 거예요. 이 길을 지금 반듯하게 하고, 어, 속도를 좀 많이 내게 해서 화천역에서 읍까지, 어, 이제 개통될 화천역에서 읍까지 십오 분 안에 주파하도록 구성된 작업이에요. 아마 군에서, 어, 말하기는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완공을 하겠다니까, 지금 저희 집 여기 옆에도 이렇게 칸막이 보이죠? 이거 다 지금 공사하고 있는 거고, 저 차도 공사 차량이네요. 아마 터널이 제가 알기로는 세 개 정도, 저기 터널 보이시죠?
빨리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이쪽에로는 저쪽 호수가 좀 보일 건데 팔 호가 시작되는 공간들이에요. 팔 호가. 그래서 팔 호, 우리말로 팔 호 일 번지고요. 저희 집들이. 음, 팔 호를 쭉 타고 가면은 화천댐, 그 다음에 평화의 댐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여기에서 저희 동네 끄트머리, 그리고 구만리가 시작되는 지점에 선착장이 있어요. 거기에서 배를 타면은 평화의 댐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저도 다음에 아내랑 제가 한번 타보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풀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저희는 이런 시골길, 좁은 길이 좋기는 한데 아무래도 시골에 오시면은 천천히 가는 여유를 부리려고 오지 않으시겠어요? 근데 어, 고객들 또 방문객들 입장을 고려하자면은 아무래도 좀 정리된 길이 나올 수도 있겠죠? 공사 중이죠. 여기도 뒤로 터널이 이어져서 아마 전문 용어로 선형 개선 사업이라고 부르나 봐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공사 중입니다. 일 년 내내 쉬지도 않아요. 지금 이렇게 팔 호를 끼고 이제 도로들이 있잖아요. 도로들은 이렇게 구부러진 도로들이 많아서 어마어마한 대규모 공사를 지금 하고 있고, 여기 아래가 좌대 낚시터가 유명해요. 저희 동네가 볼거리가 있는 건 아닌데 저희 집 뒤 산 이름이 용화산이에요. 용화산. 그래서 저도 여기 와보니까 한국의 백 대 명산에 속한다고 그래요. 어, 가끔 산에 오르는 분들이 많이 오고요. 저는 산 <laughs> 올라가는 등산로 입구까지만 가보고, 아, 정말 산 못하거든요. 이제 건강을 위해서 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이죠? 바로 이 앞쪽에 가면은 수달센터가 있고요. 어, 그리고 좌대 낚시터가 유명하대요. 좌대 낚시터 아시죠? 저기 한번 보실래요? 저기에 낚시터 잘 안 보이네요. 제가 강을 한번 조금 찍어줄게요. 여기 코너를 돌면은 강이, 어, 저기 좀 보이죠? 좌대 낚시터. 쉽게 말하면 낚시터 아파트를 한 채씩 빌려주는 거예요. 거기 안에 잠도 잘 수 있고요. 어, 라면도 끓여 드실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하룻밤씩, 어, 뭐 이렇게 낚시를 하는 분들이 많이 오시나 봐요. 여기 와 보니까 좌대 낚시터라는 용어도 제가 배우게 됐고요. 사람들이 참 살아가는 재미가 다양하죠. 지금 제 차 뒤로 지금 빨리 가려는 차들이 이제 앞지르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그래도 좀 빨리 달리는 편인데 오늘은 영상을 찍느라고 조금 천천히 갑니다. 여기 좀 위험한 길이에요. 사실 가끔 사고도 좀 나고요. 지금 저기도 굴이 하나 뚫리는 곳인데 조금만 가서 제가 차를 좀 옆으로 뺄게요.
예, 여기 이 저 터널은 구만, 구만 이 터널. 어, 지금 내부에는 다 굴은 뚫은 것 같고요. 굴 뚫어도 뭐 공사할 게 많잖아요. 전등도 달아야 되고 내부 포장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산소 공급기도 막 달아야 되고 환풍기죠. 그런 게 많은가 보더라고요. 제가 이 길 괜찮지 않아요? 좀 구불구불하지만 제가 카메라를 한 손에 들고, 사실 일 년 내내 이 길이 되게 멋있어요. 그래서 저도 가끔 드라이브 하면서, 저희들은 저녁 나절에 드라이브를 많이 하거든요. 아내랑 드라이브 하면서 사진도 찍고 그냥 차 안에 데이트를 하는데, 제가 조금만 더 가서, 아, 파로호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골까지 와서 막 급하게 살고, 그쵸? 이렇게 빨리 가고, 그리고 시골에 오면요, 운전 조금 조심하게 해주시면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제가 오십 대 중후반인데, 어, 제가 여기 젊은이거든요. 물론 저보다 더 나이가 젊은 분들도 계시지만은 평균 칠십 대, 팔십 대예요. 그런 분들이 운송수단이 필요하니까 운전을 하시잖아요. 운전을 하시는데 여기 보세요. 공사 많이 하고 있죠. 어, 여기가 멋있어요. 파로호. 음, 저기를 쭉 타고 가면은 내금강까지 이른다고 그래요. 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조금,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막 빵빵거리는 분들, 도회지에서 아무래도 오시는 분들이 그렇게 천천히 가면 참지 못하잖아요. 저도 처음에 그랬으니까. 와우. 아마 터널이 다 뚫리고 그러면 이 전경은 사실 보세요. 괜찮지 않아요? 어때요? 이 전경은 아마 못 보실 수도 있는, 덜 보시겠죠. 못 보는 건 아니고, 어, 이쪽 안쪽에 호수를 따라 만들어진 길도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는데, 어, 어쩔지 모르겠어요. 여기 잠깐 좀 제가 내려볼까요? 여기가 화천읍까지 가는 골목 중에, 길목 중에 제일 괜찮아요. 괜찮은데 오늘은 제가 한번 녹두리 겸 안내를 하려고 좀 내려볼게요. 여기는 일 년 내내 되게 멋져요. 저기가 화천댐이거든요. 저기 하얀 게 보일 건데 저기가 선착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화천댐, 저쪽으로 쭉 가면은 유람선 타고 가면은 여기 데크가 있네요. 데크 한번 올라가 볼까요?
괜찮죠? 멋있죠? 시원하죠? 저희 집 앞쪽으로 뻗어 있는 길이에요. 파로호. 파로는 여기가 제가 역사학자인데 두 가지가 중요하더라고요. 하나는 화천댐이 어, 천구백사십이 년인가에 세워졌거든요. 그 어간일 거예요. 해방 전에. 우리나라의 전력 사정이, 자, 제가 시트벨트 좀 하고요. 북한의 압록강 두만, 두만강 쪽에 물이 많으니까 수력발전소가 대부분 북한이었잖아요. 그리고 그 전기로 이제 남한까지 내려왔던 거고. 근데 일본이 이쪽에 화천댐을 만들고 이게 최초의 수력발전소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전쟁이 터졌잖아요. 여기가 요지겠죠. 어, 그리고 이 파로호에서 어, 우리 남쪽의 군인들이, 우리나라 정부 군인들이 혁혁한 공을 세우죠. 어, 중공군들, 중국 군인들을 만 오천 명을 이 파로호에 수장시켜요. 어, 당시에 뭐 아픔이죠. 네, 성공적으로 이긴 곳이죠. 그래서 그런 소식을 듣고 이승만 대통령이 화천댐, 여기가 댐, 여기 호수 이름을 파로호라고 바꾼 거예요. 팔 파자죠. 로는 러시아, 오랑캐. 오랑캐를 파했다. 어, 러시아 아니네요. 오랑캐네요. 그냥 파로. 오랑캐를 파괴했다 해서 어, 이름을 바꾼 거예요. 예전에는 여기가 대붕, 대붕호, 대붕이죠. 큰 새, 대붕, 대봉이 아니라 대붕일 거예요. 지금도 여기 공사하고 있죠. 이 길이 여기까지 반듯하게 돼요. 지금 여기 아래가 이제 선착장이 있고요. 어, 맛있는 뭐죠? 물고기 어탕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저도 한번 가봤는데, 어, 잡어탕이 제일 맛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가 바로 그곳입니다. 역사의 아픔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동네가 월남 파병부대를 훈련시키던 곳이었고요. 그래서 저희 동네, 제가 말하는 저희 동네는 단순히 용호리만이 아니고요. 저희 간동면에 있는 마을들, 오음리, 간청리, 유촌리, 어, 도, 음, 도성리, 이렇게 저희 옆 동네 구말리까지, 어, 저희 마을이 월남 파병부대를 훈련시키던 공수부대가, 공수부대 훈련장들, 뭐 공수부대뿐만 아니라 병사들 훈련소가 여기 있었대요. 어르신들 말씀을 들어보면은 당시에 군인들이 어마어마해서 마을이 가장 번창했던 시절이래요. 그리고 나서는 나중에 팔십 년대 전두환이 광주 학살 사건 때 그때도 병사들이 여기서 훈련을 받고 소집되고 아마 전 이제 지방으로 내려갔다고는 말씀들을 들었어요.
어, 저희가 지금 이 길은 옆이 화천댐이 있고요. 상당히 큰 댐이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화천댐이 있고, 그리고 강이 흘러내려가서 춘천 쪽으로 나가고, 더 길게 흘러가서 제가 살았던 서울까지 이어지는 거죠. 가끔 한전에서 이 강 주변에 인접한 동네에게 약간의 보상금이 <laughs> 나와요. 저희도 한 이 년 전에 나왔었는데 가구당 한 사십만 원 정도? 재밌죠? 이쪽에서는 상수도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뭐가 제한이 많아요. 많아서 사람들이 이제 그런 혜택을 가끔, 뭐 보상이죠. 혜택이라기보다는 좀 주고요. 여기가 구만리 교회예요. 구만리 교회. 동네마다 아직도 그냥 교회들이 하나씩 있고요. 암자도 있고 절도 있고요. 어, 이제 여기서 쭉 내려가서 강을 건너서 저희가 화천으로 가겠습니다. 음, 이, 제 앞에 이제 강을 건너는 다리가 두 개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는 저 앞쪽에 있는, 더 멀리 있는 강을 이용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작은 강, 역사가 깊어요. 이게 아마 한국전쟁 전에 세워졌다던가, 그래서 한국전쟁 때도 새로 세워지고 아마 두세 번 정도 그 역사에 지난 칠십 년의 역사를 담고 있겠죠. 보세요. 그냥 작은 차만 지나가게 해놨고요. 안전에 문제가 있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저도 자주 오진 않아요. 불편하니까. 그리고 여기서 뭐 한 삼사백 미터 위쪽에 나 있는 새로운 다리로 다녀요. 어, 시골은요, 곳곳에 먹거리들이 많아요. 여기가 강이고요. 화천댐 쪽이에요. 음, 시골에는 곳곳에 먹거리들이 많아서, 어, 여기도 바로 이 추어탕으로 유명한 곳이 있어요. 그렇게 해야지 시골은 손님들이 오지 않겠어요? 손님이 적기 때문에 일단 열심히 이름을 날려서 손님을 끌어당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실제 주인들은 고생 좀 많이 하시겠죠, 그러기까지는. 이제 저희가 강을 건너왔고요. 읍내 쪽으로 여기서 몇 킬로 딱 가면 읍내예요. 지금이 저희 집에서 나와서 십오 분 걸렸거든요. 어, 보통 때 같으면 제가 카메라를 앞에 안 들고, 보통 때 같으면 벌써 읍내 도착했겠죠. 오늘은 좀 천천히, 어, 보시죠. 여기 바로 옆이 산소길, 산소, 산소, 오투죠, 오투. 산소길, 어, 뭐죠? 산책길이에요. 산책로인데, 아, 정말 좋아요.
저희 최근에는 농장에 일이 많아서 제가 못 왔지만은 해질 무렵의 모습도 되게 아름답고요. 지금도 아름다울 건데요. 네, 많이 개선 작업을 많이 했고요. 군에서는 지방의 먹거리들이 많지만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먹거리 확보 차원에서도 계속 손을 댈 수밖에 없죠. 여름이나 봄, 여름, 가을, 겨울도 의미가 있는데 좀 겨울에는 춥잖아요. 어, 밥 먹고 이렇게 오후에 한두 시간씩 걷는 것도 되게 좋고요. 저쪽에 다리 보이죠? 작년에 완공했던 것 같은데 코로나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 이용을 못했죠. 올해는 지금 내년 일월 칠일부터인가 이십구일까지 산천어 축제를 준비하고 있고, 어, 지역경제 중요하잖아요. 일 년 내내 여기 일 년 내내 호박 팔고 농사 짓는 것도 수입이 되겠지만은, 어, 전국 규모의 백만 명 이상씩 모이는 행사 하나 하는 게 지역경제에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화천이 아마 재정 자립도가 사실 좋지는 않고요. 연 예산이 아마 삼천억에서 조금 더 되지 않을까요? 어, 그냥 기본 어떤 지자체를 유지하는 정도? 음, 그래서 지역마다 이런 축제들이라든지 주민들의 먹거리 확보 차원에서, 어, 사활을 걸고 있죠. 더군다나 강원도는 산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달라요. 농사를 짓더라도 산이 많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래서 고민들이 사실 많죠. 저도 그렇고. 그러면 제가 이제 앞길은 계속 이렇게 가고요. 읍내까지는 제가 강변 산책을 여러분들 못 하시지만은 좀 담아볼까요? 잘 안 보이죠? 오히려 이렇게 잡는 게 나을까요? 네. 물이 되게 예쁜데 저기 강에서 산 밑으로 해가지고 데크를, 데크가 좀 있거든요. 어, 지금은 옛날보다 조금 줄어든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음, 그냥 앞에 보고 갈게요. 저도 안전상의 문제가 있고. 강 좀 보이시죠? <laughs> 사람이 나이가 들면, 특별히 오십이 넘어가면 인생을 되돌아보려고 많이 애쓰는 것 같아요. 인생도 되돌아보고 내가 살아왔던 것도 되돌아보고, 어, 그리고 많은 경우 또 은퇴할 시점이잖아요. 뭐 저는 원래부터 자영업을 했기 때문에, 제가 연구소를 세우고 그랬기 때문에 저야 뭐 은퇴라는 개념은 없는데, 그리고 육체적으로는 힘이 빠지는 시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도 많고 자연을 그리워하고 내가 인생을 왜 이렇게 살았나 생각도 하고, 어, 특별히 밖으로 쏘다니던 사람들은 내가 무슨 슈퍼맨도 아닌데 그렇게 살아왔던가, 내가 한 번도 내 인생을 나를 위해서 살아보지 못했는데 이런 생각이 들, 들 거예요. 저도 저희 농장에 활쏘기 훈련장을 마련하고 연습장이죠. 또 제가 좋아하는 것을 이리저리 하는 이유가 제가 어떻게 보면 평생 저 자신을 위해서는 못 살아온 것 같아요. 돈 한 푼 제대로 못 쓰고 늘 어떤 하늘에 붕 떠있는 대의 명분 그런 것을 위해서 살아왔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제 그렇게 살고 싶지는 않아요. 지쳤고요. 제가, 저는 이제 종교인이잖아요. 종교인이고 역사학자인데 남은 인생, 물론 그렇다고 제가 이기적이거나 그러니까 셀피쉬하거나 뭐 나만을 위하거나 이런 삶은 아닌데, 뭐 그럴 능력도 없고요. 그러기에 무슨 가진 재산이 많은 것도 아닌데 뭔가 이전보다는 저 자신을 좀 사랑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 시절에 좀 똘똘하다는 친구들은 다 공부를 했거든요. 뭐 지가 대단한 줄 알고 공부 외에 아는 게 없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인생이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내가 좋아하는 것도 하고 인생에 참 재밌는 분들 많잖아요. 어, 공부 외에도 <laughs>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데 공부가 제일 맛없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제 남은 인생은 좀 재밌게, 그리고 세상에 참 좋은 분들 많잖아요. 세상에 악한 사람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분들은 어떻게 살까, 또 어떻게 하면 그분들하고 친해질까, 뭐 이런 생각들 하면서 살려고요. 넋두리였죠? 어, 누구나 그런 생각하지 않을까요? 제가 좀 너그러워지고 있어요. 자, 좀 보시고 이제 우리 읍내에 다 왔거든요. 아, 날씨 오늘 되게 좋아요. 또 추워진대요, 이번 주에. 음, 산천어 축제는 좀 추워야지 축제가 되거든요. 음, 저희 읍내, 어, 시가 없어요. 군에는. 읍내가 제일 큰 거예요. 가끔 화천에 시가 있느냐 하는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춘, 어, 산천어 축제장이에요. 입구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에서 백만 명씩 모인다는 게 잘 이해가 안 되죠. 지금 막 준비 중이에요. 저희 화천읍이에요. 저녁에는 굉장히 아름다운데 저기 곰이죠, 곰. 네. 어, 저희가 여기서부터는 저희가 따로 저녁에 찍어야지 멋있어요. 어, 이게 다예요. 여기에 군도 있고 지자체가 갖고 있는 모든 시스템들도 갖고 있고요. 어, 깨끗해요. 이게 대규모 행사를 치르던, 치르다 보니까 시골치고는 마을이 아주 깨끗할 수밖에 없고요. 저는 이제 농협가거든요. 화천읍에 대한 걸어서 화천읍 여행은 제가 따로 찍어 볼게요. 그러면 오늘 또 잘 지내시고요. 저는 또 제가 좀 유튜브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어, 봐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냥 좀 살갑게 친근하게 좀 대해주실래요? 화천이었어요. 화천 용호리 펜션의 아저씨. 바이바이.